이끌어가는 데 열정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여타의 expo나 대규모 행사가 몇몇 전문업체에 대행된 것과는 달리 함평나비축제와 함평 세계나비곤충 expo는 순수하게 군민과 공직자가 주체가 되는 직영체제를 과감히 도입한 결과 지금의 성공을 이끌어낸 것입니다. 함평의 지역민들은 스스로가 홍보대사를 자처했습니다. 지역민들 스스로가 나서서 민박단지를 조성하고 마을 자원을 관광자원화 시켜나갔습니다. 나비곤충마을 협의회를 조직해 함평 전체를 축제의 장으로 가꾸어 나갔습니다. 하천을 수변공원으로 꾸미고 버스 승강장, 가로등, 심지어 쓰레기통까지 나비로 꾸몄습니다. 이렇게 지역민들이 직접 나서서 동화의 나라를 현실로 바꾸어 갔던 것입니다. 함평 expo 기간엔 세계적인 나비 곤충학자들이 대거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프란티섹 세날 국제곤충학회장, 토마스 밀러 캘리포니아 주립대학 교수를 위시해 미국, 독일, 호주, 중국, 일본, 대만에서 활동하는 나비 곤충학자들과 필리핀 팔라완주 프레르토 프랜시사시 시장, 그리스 로더스 섬, 일본 북나고야시, 독일의 나비 생태관 관계자 등도 expo장을 찾았습니다.
I think it's a very good idea, and it shows that the Korea is not only very rapidly developing country, but it is a responsible country. Because today, all of you know that the nature is endangered by human activities, and only countries who have enough resources and also who have enough wisdom are trying to develop environment-friendly agriculture and protect animals. And this is very good example, very good. I'm really very pleased that it will take place here in Korea.
이처럼 함평 세계 나비 곤충 expo가 큰 성과를 올릴 수 있었던 것은 살아있는 나비와 곤충을 소재로 한 세계 최초의 친환경 expo이자 함평 지역민과 공직자들의 적극적인 참여 아래 독창적인 전시 행사로 꾸며졌기 때문입니다. 세계적인 나비 곤충 생태 expo이자 함평 군민들의 화합의 축제의 한마당이었던 함평 세계 나비 곤충 expo. 2008 함평 세계 나비 곤충 expo는 지역 주민들이 일군 쾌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함평 군민들로 구성된 1000여 명의 자원봉사자들은 expo 행사장 곳곳에서 맹활약했습니다. 안내, 통역, 청소, 수화 등 각자가 맡은 위치에서 동트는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관람객들의 편의를 위해 뛰어다녔습니다.
이들이야말로 함평 세계나비 곤충 expo가 성공리에 막을 내린 든든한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래도 그 크고 작은 사고가 별로 없이 안전하게 끝날 수 있어서 좋았고요. 또 제가 여기서 봉사활동할 수 있어서 보람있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45일 동안 많은 에피소드들도 있었고 외국인들이 많이 옴으로써 저에게 많은 경험이 될 수 있었는데요. 외국인들마다 다 하나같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한국에 있었느냐면서 이렇게 되게 많이 칭찬을 해주셨는데 저도 한국인이면서 여기 딴 세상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미래를 만드는 작은 세계.
함평 세계나비
곤충 expo.
이번 2008 함평 세계나비곤충 엑스포를 계기로 함평은 친환경 생태지역으로 거듭났으며 그 이익은 지역민들에게 돌아갔습니다. 국도 24호선 확포장, 함평천 하천 환경정비, 화양근린공원이 조성되는 등 857억 원에 이르는 SOC 사업이 추진되어 지역민의 삶의 질 향상에 일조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함평 방문객이 급증하고 체류 관광객이 늘어나 지역 관광 요식업 등이 expo 특수를 누렸으며 함평산 친환경 농산물이 불티나게 팔리고 함평나비의 브랜드 가치는 전국 지자체 중에서 최고의 수준으로 확고히 자리 잡았습니다. 2008 함평 세계나비곤충 엑스포의 일일 평균 유료 입장객은 22,600명, 일일 평균 2억 1천만 원으로 126만여 명의 93억 원 상당의 입장 수입을 올렸으며 휘장사업 2억 3천, 임대사업 9억 8천, 협찬사업 31억, 농특산물, 나르다 등 판매 7억 1천, 숙박이용 4억 8천만으로 총 148억 원의 직접 수입을 올렸으며 이에 따른 경제적 파급 효과로 생산 유발 효과 2,800억 원, 고용 유발 효과 4천여 명, 소득 유발 효과 650억 원, 부가가치 유발 효과 1,200억 원에 이르렀습니다. 2008 함평 세계나비 곤충 expo 기간 동안 전국 각지 200여 곳의 자치단체 등에서 함평 나비 곤충 엑스포를 벤치마킹하고 있으며 광주 월광교회에 200억 원 규모의 대안학교, 주식회사 제로하우스가 관내에 70억대의 공장을 설립하는 등 투자를 제안하는 기업체들의 문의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식당, 매점 등 회장 내 입점업체 판매 실적은 41억 원에 달했습니다.
현재 함평세계나비곤충엑스포 조직위원회는 2008 expo에서 거둔 수익을 보다 쾌적한 expo 인프라 구축에 재투자하는 방안, 함평나비축제의 향후 발전 계획과 행사장 활용 방안 등을 고심하는 한편 지난 expo의 기간에 발생했던 여러 가지 문제점을 보완해 명실상부 최고의 expo로 발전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45일 동안 3천여 명의 국민이 참여하셔서 청소를 하고 자원봉사를 하고 해장을 관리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 함평의 미래를 볼 수 있었고, 그런 결과에 의해서 국내에 개최된 어느 expo에 비하여 최고 입장객과 최고 수익률을 올렸으며, 그리고 전시, 공연, 교역, 그리고 학술 이렇게 네 주제로 열린 이번 expo에서 모든 분야에서 국내적으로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나비와 곤충 그리고 사람이 행복할 수 있는 세상을 향해 앞으로 함평나비는 더 크고 아름다운 날개짓을 할 것입니다. 함평 세계나비곤충 expo의 폐막을 선언합니다. 여러분 다같이 함평 만세!
함평천지, 이제는 세계 속의 관광지로 도약할 때입니다. 장기적으로 주제 영상 애니메이션 등 expo가 보유하고 있는 문화 콘텐츠를 활용해 고부가 가치를 창출하고 나비, 곤충산업 중심지로서의 위치를 더욱 확고하게 다져나가겠습니다. 아시아의 생태문화 관광지 하면 전라남도 함평을 꼽을 때까지 저희 함평은 힘차게 달려나갈 것입니다. 지역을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생태체험 축제로 성장해 전 세계인들이 봄부터 겨울까지 사계절 내내 대한민국 함평을 즐기는 생태문화 관광지로 가꾸어 나가겠습니다. 전라남도 함평의 힘찬 도약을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